예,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명절들 잘 지내셨나요? 네, 어, 오늘 명절 이제 마지막 끝날이어서요. 어, 예배 후에 점심 식사가 없습니다. 예, 오후 찬양 예배도 없고요. 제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여러분들 뵈니까 명절 때 얼마나 잘 드셨는지 <laughs> 얼굴에 그냥 기름기가 자르르 흐르시는 게 점심뿐만 아니라 저녁까지 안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왜 밥이 없나 하게 짜증내지 마시고 명절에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니까 위도 좀 한 끼 쉬어주시는 <laughs> 예, 그런 센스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저도 오랜만에 어, 우리 형제들 또 우리 어머님 또 저희는 이모님도 계시죠. 그래서 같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예, 세배도 하고 식사도 하고 또 게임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학생들 세뱃돈 많이 버셨나요? 별로 못 벌었어요? 예. 저희 형님네 딸하고 아들하고 이렇게 저희 조카가 둘이 있는데요. 어, 그 큰딸이 대학생입니다. 근데 머리가 조금 굵으니까 가족 모임이 되면 잘 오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얼굴 보기가 굉장히 힘든데 얘가 설날이 되면 빠지지 않고 옵니다. 본인도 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계산을 해서 안 가면 손해다. 아르바이트 며칠 가는 것보다 여기 가가지고 <laughs> 한 번 세배하는 게 훨씬 남는 장사다. 이걸 알기 때문에 그날은 어김없이 옵니다. 할머니하고 이모 할머니하고 세배를 받으시면서 덕담을 하시는데요. 이때가 아니면 얘를 잡을 수 없다. 이런 마음에 아주 각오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세배하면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데 걔만 붙잡고 한 십 분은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걔가 아주 꿋꿋하게 서가지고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네네 대답하고 봉투 챙겨서 갔습니다. 아, 그걸 보면서 야, 역시 이 돈의 힘이 크구나. 예, 그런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산이 있는데 그 어떤 산인지 아십니까? 예, 남산도 아니고 설악산도 아니고 부동산이라고 합니다. 부동산. 강남에 도, 동의하는 것 같은데요. 예. 강남에 아파트 한 채만 가지고 있으면 성공한 인생처럼 여기고 그거 하나 사보겠다고 목매어서 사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이죠.
제가 미국에서 살아보니까요, 미국에 살고 있는 이 한국 이민자들도 그 사람들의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이 무엇이냐면 크고 멋진 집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것. 이게 아메리칸 드림이죠. 그렇게 했을 때 성공한 인생처럼 보여지고요. 그러지 못하면 아직 실패한 사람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모든 사람들 안에는 이 물질에 대한 그런 욕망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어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마귀도 예수님을 시험할 때에 세 번째 했던 시험이 무엇이었냐면 마태복음 사 장 팔 절 말씀에 보시면요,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 마귀도 천하 만국과 이 땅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나한테 한 번만 절한다면 이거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유혹을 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무엇이 가장 가지고 싶으십니까? 무엇인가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소원하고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만약 마귀가 나한테 딱 한 번만 절하면 그거 해줄게. 여러분들이 정말 소원하고 바라고 있는 그거, 정말 가지고 싶은 그거, 한 번만 절하면 내가 해줄게, 그렇게 유혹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한 번이 뭡니까? 백 번이라도 하겠습니다. 아마 그런 마음을 갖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마귀 앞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라, 이렇게 그 유혹을 물리치셨다는 것이죠. 결국 문제라는 것은 어떤 물질이나 돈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것에 대한 이 욕망, 그것에 대한 욕심, 이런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점점 점점 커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는 점점 점점 멀어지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에서 말하고 있는 이 중산층의 개념이 어떤지 아십니까? 연구조사에 의하면요, 한국의 중산층은 이 정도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첫 번째는 부채 없이 삼십 평대 이상의 아파트를 소유한 사람. 두 번째는 월 급여가 오백만 원 이상인 사람.
세 번째는 이천 씨씨 이상의 자가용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네 번째는 예금 잔고가 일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 다섯 번째는 연 일 회 이상 해외여행을 다닐 만큼 경제적 여유가 있는 사람. 여러분들은 중산층이십니까? 고개를 좀 절레절레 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중산층의 개념이 가진 것의 개념이 아니라 이 마음의 행복감을 갖는, 이 정도면 행복하다 이런 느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미국 사람들의 중산층의 그 개념은 어떠냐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주장에 떳떳한 사람. 두 번째는 사회적 약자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세 번째는 부정과 불법에 저항할 만한 용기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행복감을 느끼는 중산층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서 제시한 영국인들의 중산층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페어플레이를 할 수 있는 사람, 예, 공정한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신의 주장과 신념을 가진 사람. 세 번째는 독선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 네 번째는 약자를 두둔하고 강자에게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사람. 다섯 번째는 불의, 불평, 불법에 의연하게 대처하는 사람을 중산층이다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전 대통령인 퐁피두 대통령이요, 중산층의 삶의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외국어 하나는 할 수 있는 사람. 두 번째는 직접 즐기는 스포츠가 있는 사람. 세 번째는 다룰 줄 아는 악기가 있는 사람. 네 번째는 남들과 다른 맛을 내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사람. 다섯 번째는 약자를 도우며 봉사활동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중산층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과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행복의 기준이 참 너무나 물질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 안에 이 물질적인 욕망이 너무나 깊이 들어와서 자리 잡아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 이것을 세속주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한국 교회가 위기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근데 이게 위기다 위기다 이야기를 자꾸 듣다 보니까 이게 너무나 무뎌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한국 교회 통계에 보면요, 현재 한국 전체 교회의 칠십오 퍼센트가 정체라고 합니다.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가 쇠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 퍼센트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 가좌제일교회만 이렇게 봐도 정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정체되어 있는 모습이 이렇게 쭉 진행되다 보면 그 다음에는 쇠퇴하게 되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 쇠퇴의 원인이 무엇이냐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힘이 너무나 강력하게 교회 안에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과 이 교회가 이제는 어떤 구분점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이 강단조차도 너무나 약해져 버려서 강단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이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말씀을 정확하게 선포하기보다는 성도들의 눈치를 보고 이 말하면 저 성도가 걸리고 저 말하면 이쪽 성도가 걸리고, 그러니까 적당하게 이렇게 타협점들을 찾아가면서 말씀을 전하는 강단에 약화된 이러한 모습들이 한국 교회 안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저도 말씀을 맡은 자로서 그것에 대한 고민과 갈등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로서 역할을 잃어버리고 성도들은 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한쪽 다리는 세상에 걸쳐두는, 그래서 양쪽에 양다리를 걸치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이죠. 한 손에는 성경을 들고 한 손에는 돈을 들고 그러면서 적당히 타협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어떤 생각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사람들이 볼 때 그리스도인의 모습과 우리 그리스도인들 역시 어떤 세상의 힘과 그 돈의 욕망 앞에서 맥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이 자기들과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믿는 자들이 믿는 하나님이 그들 눈에 볼 때에는 어떠한 대단하신 그런 하나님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알라딘의 요술 램프 아시죠? 그 램프를 문대면, 문지르면 거기서 램프의 요정 지니가 펑 하고 나와서 주인님, 소원이 무엇입니까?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 믿는 자들이 주일마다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그 모습이 마치 그 요술 램프를 비벼대고 있는 모습처럼 그들은 보여지고 있는 것이죠. 무엇인가 세상의 욕망과 물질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신앙인들 가운데서 너무나 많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그런 램프나 그런 요정은 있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볼 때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허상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있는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의 실제로 살아계심과 그분의 역사하심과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 되시는 그 실제적으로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그들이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동화책에 나오는 어떤 요정처럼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그들이 발견해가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한국교회의 세속화의 모습, 이것이 젊은이들로 하여금 종교로부터 관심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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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젊은이들, 청소년들, 종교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중학생, 고등학생, 우리 자녀들도 와 있지만요. 지금 한국 이 사회 안에 중고생들 크리스찬, 중학생, 고등학생 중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크리스찬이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아니고 삼 퍼센트예요. 열 명 중에 세 명이 아니라 백 명 중에 세 명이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 반이 서른세 명이면 그 중에 믿는 애가 한 명뿐이 없다는 거예요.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우리 크리스찬들이 뭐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이 정도 된다까지 이야기했었었는데, 이제 우리의 다음 세대에 가면 한국교회의 미래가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선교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일본의 복음화율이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일본을 복음화해야 됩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지금 한국교회 청소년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라는 거예요. 더 늘어날 기미가 잘 보여지지 않는 것이죠. 지금까지는 우리가 해왔고 교회 역사가 있고 우리가 구축해왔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뭐 가겠죠. 지금은 큰 무리 없이 갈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한국 교회는 삼 퍼센트의 교회로 전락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중학생, 고등학생 우리 학생들이 나와 있는데요. 참 훌륭한 학생들입니다. 훌륭한 학생이에요. 학교에서는 삼 등 안에 못 들지 몰라도 신앙에서는 삼 등 안에 드는 아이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 교회의 자리에 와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고 여러분들 이렇게 힘이 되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국교회의 미래가 밝지 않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오늘 시편 삼 편은 다윗이 기록한 시입니다. 다윗이 많은 시를 기록했는데요. 그 시 중에서의 시편 삼 편은 가장 열정적인 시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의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 편 일 절 말씀을 보시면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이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내 영혼아 내 영혼아 일 절 이 절에서 자기 영혼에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 속에 있는 것들아 하나님을 송축해라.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면요, 너무나 쉽게 거기에 마음과 생각이 빼앗겨 버립니다. 안 볼 때는 몰랐지만 견물생심이라고 물건을 보는 순간에 그것에 대한 욕심과 가지고 싶은 욕망들이 생기는 것이죠. 화려한 것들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그냥 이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내 영혼아 의지적으로 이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것을 보면 볼수록 욕심과 욕망이 생기고요, 하나님 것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보게 되면 찬양과 감사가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 명절을 맞아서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찬양의 기도입니다. 혹시 내가 세상 것을 바라보면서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힌 그런 기도를 드려왔다면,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기도가 찬양으로 바뀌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찬양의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영혼의 기도입니다. 영혼의 기도. 오늘 시편 백삼 편 일 절 말씀 다시 보시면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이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해라, 송축해라, 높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찬양은요, 우리의 입술로만 하는 것이 찬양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중심으로, 영혼으로 하는 것이죠. 또 찬양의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분의 성품을 높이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 어떤 자들에게는 사랑의 하나님일 수도 있고요, 어떤 자들에게는 은혜의 하나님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에게는 평안의 하나님일 수도 있어요. 내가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나에게 힘이 되어주시는 위로의 하나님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그 성품, 그것을 내가 높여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찬양의 기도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셨고요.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흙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그 흙덩이에다가 하나님께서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사람을 영적인 자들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결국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몸은 흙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의 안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혼을 가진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결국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흙으로 만들어진 육신의 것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영혼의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점점 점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우리 가운데 영혼의 것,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점점 점점 관심이 멀어지게 되었고, 육체의 것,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 거기에만 우리의 눈이 떠서 거기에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들이 빼앗겨서 살아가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것들, 물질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 가운데 참 만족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참 만족을 얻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육체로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짐승은 먹는 거 해결되고 자는 거 해결되면 더 이상의 바랄 것 없는 삶을 살아갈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냥 흙덩이로 된 그 육체적인 것만 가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인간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 육체적인 것만 가지고는 만족할 수 없어요. 우리 영적인 부분에서 채워짐이 있어야지 만족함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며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누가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뚝 떨어진 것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와 친밀하고 가까이 계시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딘가에 머물게 되었을 때 아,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상치 않은 일들과 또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들을 경험할 때 아, 과연 신이라는 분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에 대한 그 존재를 우리가 알고 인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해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을 똑똑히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더듬어서 그분을 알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를 육체로만 만드셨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적으로 영혼을 가진 자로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육체적인 것만으로는 안 됩니다. 만약 먹고 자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행복할 수 있습니까? 우리 민족의 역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든 때가 있었습니다. 하루 세 끼 먹는 것이 어려운 때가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굶을 때가 있었어요. 아마 그때 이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하루 세 끼만 먹을 수 있으면 행복하겠다. 밥만 먹을 수 있다면, 끼니만 굶지 않을 수 있다면 행복하겠다. 근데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마 여기 끼니 굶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만약 있다면 조용히 알려주세요. 저희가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끼니를 못 굶는 정도가 아니라 간식에 야참에 명절 때가 되면 더 좋은 음식에, 그리고 냉장고 안에는 나중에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썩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풍요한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그럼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내 안에 먹을 것이 충분하고 굶지 않고 며칠 먹고 남을 것들이 있는데 그러면 행복하냐는 것이죠. 먹을 것이 없어서 끼니만 안 굶어도 좋겠다고 생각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지만 이제는 끼니를 안 굶고 있어도 우리는 여전히 무엇인가 부족한 거예요. 여전히 만족함이 없는 것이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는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아무리 육체인 것이 채워진다 할지라도 이 영적인 것은 영적으로 채워져야지 물질적인 것으로 그것이 진정한 만족을 우리에게 줄 수 없다는 것이죠. 이 시대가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점점 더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게 만들고 세속주의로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더 좋고 더 화려하고 더 누려야 되고 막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의 인생이 다 허비되어 버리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을 붙잡는다고 해서 완전한 만족이 없는 것이죠. 왜 재벌가 있는 사람들이 자살을 하겠습니까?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 편 삼 절 말씀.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영적인 부분이죠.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육적인 부분이죠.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영적인 것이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고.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누가요? 우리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고 병을 고쳐주시고 파멸당할 생명을 구원해 주시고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고 청춘을 독수리처럼 새롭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체적인 부분과 또 우리의 영적인 부분, 이 모든 것을 다 담당해 주셨고, 다윗은 그것에 대한 감격과 감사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찬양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오늘 설날을 맞아서 우리 자녀들과 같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말씀을 드리면 좋을까 고민도 되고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무는 밑에 뿌리가 있고요. 그리고 나무가 있고 가지와 잎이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오면 찬바람이 불어오고 이 나무와 그 가지와 잎, 잎은 다 떨어지고 그 추위를 견뎌내는 것이죠. 그 추운 겨울에 또 비가 안 오는 가뭄 여름이 되면 그 나무와 그 가지는 그 더위와 가뭄을 또 견뎌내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은 그냥 혼자서 견뎌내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지만 땅속에 깊숙이 뿌리를 내린 그 뿌리가 있기 때문에 추위도 더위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나무가 그것이 없다면 춥고 더울 때 그냥 죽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늘 봄날같이 좋은 날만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 추운 그러한 일들을 만날 수도 있고요. 너무나 뜨거운 가뭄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또 오늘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의지적으로 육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찬양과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세상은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 가운데서 우리가 그런가 보다 하고 덩달아서 따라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다시 복음 앞에, 다시 하나님 앞에 영적인 것, 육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에 깊은 뿌리를 두고 그 안에 묵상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이 거기서 참 만족을 갖지 못하면서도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욕심과 욕망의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견고하게 붙잡는 우리들이 되시고 또 그러한 신앙의 본을 보여주시는 우리 앞선 세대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